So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신박한 빌드를 할거예요 바로 뭐냐 제가 얼마전에 핵빌드에 당했었잖아요 근데 저그 상대로만 핵빌드가 있을까요? 바로 프로토스전에도 빠른 핵빌드가 있을수도 있다는 사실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자, 제가 한번 오늘 보여드릴 빌드는 프로토스 전에서 핵비드를 한번 써볼 예정인데요. 자, 과연 통할지 네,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로토스 네. 네. 전에서 흑비드. 자, 일단, 굿대 서플라이 디포 지어주시고요. 일단, 출발은 조금 약간 부유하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투카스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배럭 더블로 출발을 할 거고요. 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안마아이군 배로 드시 홍구는 유튜버냐 비즈냐 저요? 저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라고 불러주세요. 아, 아, 아. <웃음> 자 <웃음> 소스가, 네. 어. 일단 8원못 <laughs> 집게 <짓게> 쫓아내 주시고요 <laughs> 프로그램 개선 못하게 1 0개의선생 개선 못하게 <laughs> 확인해 주시면 <주신> 되겠습니다. <데> <laughs> 경찰이 빠르다는 거는. 아하! 이렇게 세이프 세이브 해줘야죠. 자, 커뮤니티 지휘자리 여기다가. 스파이포까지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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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주시고요. 안 통합니다. 이두 네, 마리 상대방 빌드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 주시 되겠습니다. 여기다 바로 커멘트 센터. 이러면 질러러시를 깔끔하게 마우스 있습니다. 어? 아, 반갑습니다. 네. 어 아, 슬슬슬슬자슬슬요

깔끔하게 막아줬구요. 자, 투게이트가 올라가네요. 투게이트. 자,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드라곤에서 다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뭐 이거가 올수없구요 무난하게 플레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빠른 가스. 안마당 가스가 보통 프로토스 전할 때 이렇게 빨리 안 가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가냐? 바로 핵을 쓰기 위해서 핵을 쓰기 위한 저의 사랑의 세레나네 정도로 생각해 주면 될것 같습니다. 핵을 쓰려면 가스가 많아야 되거든요 일단. 그리고 메카닉 바이오닉에서 핵을 쓰는 게 아니고 메카닉에서 핵을 쓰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어 약간 좀 타이트하게 안마당 가스를 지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자, 이렇게 하면 된대 자, 이렇게 바로... ㅎ 택토리 오라가주시고요 자, 상대방은 레더 S입니다. s 입니다 S 상대방 레더 s 예요 그래서 아카데미랑 뭐 간단하게, 엔지니어링 베이 정도올라가주면돼있구요 어, 어, 어. 아, 잠깐만요. 오, 오. 와. 여러분, 항상 방심하면 안됩니다. 항상 방심하면 안돼요. 와, 진짜 제가 요즘 스타를 잘 안하니까 이게 타 타이밍 찌는게 참 어렵네요. 아, 정말 까다롭습니다. 포토전이 생각보다 꽤 어려워요. 기대해주시고요 탱크로토토톡톡톡자못 <릉> <릉> 들어오겠다. 방심하면 안됩니다. 자, 이러면서 바로 스트라포트, 스트라포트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타포트랑 또 여기다가 서플라이 디포. 그리고 스캔. 스캔 좀 빨리 살 거예요. 그리고 아머리. 업그레이드까지 신경쓰고. 왜냐면 핵에서 빌드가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핵에서 빌드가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이후에 운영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윤여령님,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핵 막히고 운영까지 스무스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위협을 느꼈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다가가야 돼요. 핵필드들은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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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주시고요. 1우원투뭐123456 뭐야? 어2 3 4 5 6 뭐야? 1 I can't f e 이제 다 굉장히 빠른데요. 그 음. r 레이드까지 눌러 주시고요. 탱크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무난히 처발리판이라고요? 그건 당신의 착각, 만만의 오차입니다. 자, 저는 근데. 필드를 쓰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걸 깨줄 거예요, 여기 있는 거. 한번앞받아에다 찍어주시고. 이제 터렛을 둘러칠 겁니다. 이거 둘러치고 약간 깔, 깔끔하게 준비 다 해놓을 거예요. 못 들어오게 업저보가. 자 사팩토리까지 늘어나 주시고요. 일단 헤헤 둘러주시고 눈가로 위에드랍시바나랑고스트하나 메카닉 인구수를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서플라이드 풀을좀 빠르게 늘려줘야 돼요. 늘려주고 그러니까 아머리 하나 더 추가하고 2, 억까지 찍을 거거든요. 네. 눈가 업글은 이제 고스트의 사거리랑 시야가 늘어납니다. 네, 네, 네. 정확히는 사실 저도 잘 모르고요.

아, 이걸 죽는다고? 괜찮데요 음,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 사실. 블락킹까지 업그레이드. I can't 거의 다 됐죠? 자, 문제다 스킬. 자, 옵저버 없죠? 옵저버 없죠? 이러면, 자, 결국엔 뭐만 조심하면 된다? 클라키만 딱되면 된다. 갑니다. 이런 가는 척 하는 거예요, 가는 척. 가는 척 이러면서 트리플 완성시키고요 조금 타이밍이 어긋나긴 하지만자 갑니다 건더 라인 잡아주고 업그레이딱 해주고 클로킹 있어요. 오, 어? 설마. 어? 와, 안 떴어. 이래서 이래서 사거리가 중요합니다. 이래서 사거리가 중요한 거예요. 도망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방더 때리면 돼요. 여기다가 한방더한방더 때리고 쉣도 바로 여기다가 한 방만 더 터지면 됩니다. 여기다 한 방만 더한 방만 더 Yes, sir. Identify target, sir. Come on, go. Report for duty. I can't feel there. Yes, sir? Not enough minerals. Kill. Call the shot. Order. Kill. Identify target. Order, sir. Eliminator. Yeah, it's fun. 고스 뽑으세요. 드랍 시간 하나 뽑고요 나이스 깼어요. 기계 맞습니다. 어? 프로토스 리콜 못했을 거거든. 리콜업 안 됐을 거거든요, 아마. 리콜업 안 됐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야, 테플라카이브도 깨버렸고요 이러면 아비토 도 못갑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엔진, 엔진을 준비파고 있는데. 1업 됐죠? 1업 됐습니다. 1업 됐습니다. 안 죽어요. 어? 안 죽어요. 토수전에서 <목소리> <크>, 텐빌드. <핵비드. 웃음> 야, 약간 패러, 패러다임. 아 근데 이거 진짜 운영용으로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먹힌다는 가정하에 한 말만 쓰면 나름 느낌 있거든요. 또, 두 발. 이번에는 여기다가 쏘겠습니다. 상대의 심장에다가. 여긴 또 위치 잘 모르거든요. 또 경고등 떴어요. 또 경고등. 또 경고등 떴습니다. 또 경고들! 아프거든요! 얘네들 여기 뒤로 보내주시고. 자, 또 빠져주시고, 또 갈아 끼워. 신발 갈아 끼우는 듯이. 자, 여기다 또 서주세요. 여기다 가 가만히 서주세요. S 누르면, 어, S 누르면, 어, 뭐야, S, S 누르면, 뭐, 뭐. 여기서 일단 깜빡깜빡 거리면, 신고하고, 여기다가 신고시. 아, 네. 네. 착각하죠, 이러면. 착각합니다. 어, 나 잡았는데 왜 핵이 떨어질까? 어, 나 잡았는데 왜 핵이 떨어져? 아! 어? 그 취소. 야 역대급인데요? 자 이런 방법으로 머신 자마닷 늘려주시고 야 일꾼이 많아요. 일꾼이 많아서 좀 일꾼 소모도 좀 시켜줘도 되는데, 여기다 커맨드? 밀어버리면 됩니다, 이제. 게이트가 없기 때문에 병용 생산이 안 된다는 점을 약간 좀 노리는. 그것도 한방 러쉬. 마지막 얻었을까요? 수고하셨습니다. 마패 아니고 엔지니어링 베이였습니다 터렛을 못 찍길래. 코기 커맨드가 있어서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했나요 여러분들? 와 근데 빌드 아다리 존나 잘 됐다 잘 통했네 와씨와 <목소리도> <목소리도> 개멋있네 슈파와몇개우진 <laughs> 거야 하나 둘셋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우우우우우